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 일입니다. 올해는 날씨가 겨울에 따뜻해서 그랬는지 이렇게 제라늄이 겨우 내내 꽃이 피어서 제 베란다가 환하고 예뻤어요. 겨울에 제라늄이 이렇게 계속 꽃이 피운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구아바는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이 나무는 맨 늦게까지 열매가 달려있던 나무였고요. 그리고 저 안에 있는 나무가 일찍 열매가 열려서 열매가 일찍 떨어진 나무예요. 지난번 영상에 새순이 올라왔던 것까지 올렸었는데 지금 보시면, 음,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. 그때 영상에서 새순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와서 제가 많이 좀 따줬어요. 필요 없는 것들은 꽃봉오리가 달려있지 않은 순들은 다 잘라주고요. 이렇게 꽃봉오리가 남아있는 것들 중에서도 조금 튼튼하게 되어 있는 것들 한 가지에 하나 정도만 남겨놓고 이렇게 다 따주었어요. 음, 왜냐하면은 많은 순이 나오면 겨울에는 보니까 순이 좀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지 못하고 이파리도 좀 꼬불꼬불해지고 좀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는 진딧물이 되게 많이 꼈었는데 그런 요인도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잘 자랄 수 있는 것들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제거를 해 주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조그맣게 꽃봉오리가 달려있죠. 그래서 새순들이 잎사귀가 지금 되게 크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화분에 겨울이라고 해서 물을 안 주면 안 돼요. 물이 말라서 이파리가 시들어서 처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물을 줍니다. 저쪽에 것도 물을 많이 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을 줘야 겨울이어도 시들지 않고 마르지 않고 잘 자랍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요거는 씨가 떨어져서 제가 먹고서 이렇게 놔뒀던 건데 이렇게 싹이 올라왔어요. 근데 얘는 얘네들을, 얘네들하고 거의 비슷한 애들인데 그래도 얘는 되게 튼튼하잖아요. 얘는 제가 관리를 안 해줬어요. 여기서. 그랬더니 좀 이렇게 좀 빈약하고 상태가 좀 좋지 않고 이파리가 약간 음, 이렇게 좀 살짝 병이 가려고 이렇게 보시면 희끗희끗하죠. 희끗희끗한 뭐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조금 약간 어, 병이 좀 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뭐 살면 살고 말면 말고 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쪽에도 보시면은 보면 먹고 씨앗을 콕 찍어서 이렇게 묻어놓는 건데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구아바는 씨앗을 갖다 심어 놓기만 하면 너무너무 잘 자라요. 그래서 이렇게 자랍니다. 이렇게 작년 봄에 심었던 씨앗이 이렇게 이만큼 자랐습니다. 올해는 아마 꽃이 필 거예요. 네. 다음에 이제 꽃봉오리들이 많이 올라왔을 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